안녕하세요. 요즘 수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막 이것저것 여러 가지 운동을 하다가 저희 엄마가 허리가 아프셔서 디스크 시술을 했는데도 하고 지금 몇 달간 쉬고 계신데도 이렇게 잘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영을 하자, 우리 집에 오셔라 해서 같이 수영을 이제 시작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운동뿐만 아니라 단백질 꼭 챙겨 먹잖아요. 다이어트 목적으로도 좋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도 단백질은 꼭 챙겨 먹는 게 좋은데, 저는 주말에 딸이 오거나 하면 고기도 구워 먹고 하게 되지만 주중에 저 혼자 있을 때는 사실 고기 잘 챙겨 먹지 않게 되잖아요. 간단하게 단백질 간단하게 먹고 싶어요. 그래서 네, 저 같으신 분들, 단백질 챙겨 먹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단백질 오늘 준비했습니다. 닭가슴살도 물론 저는 이제 주로 먹는데 물릴 때가 있습니다. 네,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스트레스 없이 즐겁게 다이어트 해보자고요. 매일 단백질볼 딸기맛, 초코맛, 딸기향, 초코 향이 너무 좋은데요. 스낵에 탈을 쓴 고품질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다고 합니다. 딸기 먼저 먹어볼게요. 초코. 운동 전후에 단백질 간편하게 챙겨 먹고 싶은데 닭가슴살 매일 챙겨 먹기 힘들 때, 그리고 맛없는 단백질에 너무 질렸을 때, 식단 관리 중인데 자꾸 간식 먹고 싶을 때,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 죄책감이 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과자를 먹지만 단백질 충분히 채워주면서 부담 없이 죄책감 없이 드실 수 있어요. Protein 볼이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데일리 프로틴은 Protein 함량이 기존에 3g에서 10g 정도 들어있다면 얘는 12g 들어있고요. 감미료 제로, 0칼로리, 그리고 천연 알룰로스가 들어가 있어요. 프리미엄 코코넛 오일을 사용했고요. 예, 자체 개발한 특화 코팅 기술을 사용했어요. 예, 쉽게 눅눅해지지 않고 굉장히 바삭바삭합니다.
네, 운동할 때 닭가슴살 챙겨가긴 쉽지 않지만 얘는 하나씩 챙겨가기 좋을 것 같아요. 네, 나이가 들수록 저희 체내의 단백질이 계속 빠진다고 하잖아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건강에 여러 가지 적신호가 오기 때문에 단백질 꼭 챙겨 드셔야 돼요. 몸에 필요한 단백질은 자기 몸무게 1kg당 1g이 필요하대요. 네, 간편하게 먹으면서 단백질 함량이 높은 프로틴 볼인데요. 요거 한 봉지에 달걀 2개의 단백질이 함유하고 있대요. 이중 프로틴 레이어드가 되었는데 분리 대두 단백과 분리 유청 단백, 단백질에 단백질을 얹어서 더욱 균형 있게, 네, 0칼로리 알룰로스를 사용했는데 요즘 알룰로스가 유행이더라고요. 저희 딸이 하도 알룰로스 알룰로스 해서 거제도의 마트를 몇 군데를 돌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도 알룰로스를 구비를 해놨거든요. 네, 0칼로리 알룰로스를 사용했습니다. 엄선된 재료로 프리미엄 코코넛 오일을 사용했고요. 네, 눅눅함 없이 굉장히 바삭한 이 바삭한 식감에 포만감 같이 있어요. 네, 이렇게 20g씩 포장이 돼 있어서 간편하게 챙겨 다니기가 굉장히 좋고, 내가 오늘 단백질 어느 정도 먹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계산해서 먹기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가지 맛이 있거든요. 딸기, 초코, 카라멜, 와사비, 이렇게 네 가지 맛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저는 딸기랑 초코를 맛보고 있는데 와사비 맛이 되게 궁금해요. <laughs> 왠지 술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운전할 때 졸릴 때 와사비 과자를 잘 먹거든요. 궁금해서 와사비 맛도 한번 사 먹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단백질 간편하게 챙겨 드세요. 바삭함이 전달되지 않나요? 이게 과자를 지금 제가 많이 먹지 않았는데 일반적인 과자를 먹을 때보다는 포만감이 좀 빨리 오는 것 같아요.
Sorry ass DJ.
잘 먹으숑. 다음에 또 맛있는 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